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여기는 저희 베란다예요. 음, 베란다 오랜만에 올리네요. 얘는 아이비예요. 음, 잘 자라고 있어요. 얘네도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음, 수분이 금방 마르네요. 그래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이렇게 베란다에는 좀 덜 웃자라는 아이들 키워야 돼요. 얘는 자부예요. 얘네도 살짝 웃자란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햇빛을 또 보여주면은 색깔이 또 변해서 햇빛을 함부로 보여줄 수가 없어요. 여기다 두면은 그래도 햇빛은 이렇게 살짝 보거든요. 음, 햇빛은 살짝 봐요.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죠? 자구가 셀 수도 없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 따닥따닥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얘도 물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물을 어, 안 준 지 꽤나 오래됐어요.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죠? 음. 그리고 얘는 바닐라비스예요. 바닐라비스. 얘는 허리병에다가 바닐라비스. 얘도 자구가 꽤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얘는 엘리카예요. 엘리카. 이름이 특이하죠? 엘리카. 얘는 베란다 안에다 계속 뒀더니 이렇게 웃자랐어요, 살짝. 음. 밖에 나갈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뒀거든요. 얘도 햇빛을 잘 봐야 돼요. 그래야 안 웃자라지. 얘도 예쁜 아이인데, 음. 얼굴이 예쁜 아이예요, 얘도.
그리고 얘는 어, 얘 이름 뭐지? 컬러 염전가? 얘 적심해서 여기다가 꽂아놨거든요. 뿌리가 내렸어요. 얘도. 그리고 얘는 백모단이에요. 백모단 이 꼬지를 키운 아이 적심해서 여기다 꽂아놨답니다. 얘도 뿌리 내렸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얘는 자보금이에요. 자보금. 얘도 물을 안 준 지 꽤 오래됐어요. 물 안 줘도, 물 안 줘도 잘 자라요, 얘는. 음. 그리고 얘는 황홀한 연꽃, 이 꼬지. 엄청 조그맣죠? 음, 굉장히 조그매요. 얘는 수련 잇꽂이에요. 수련 잇꽂이. 얘도 성장을 엄청 더디네요. 성장이 엄청 더뎌요. 빨리빨리 안 자라나요. 그리고 얘는 꽃대로 번식한 백봉이에요. 꽃대에서 잎장 하나하나 떼어서 번식한, 음, 백봉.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칠복수예요. 칠복수. 칠복수는 까다롭다더니 진짜 까다롭네요. 얘는. 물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 또 물도 조, 조금 부족하면은 이렇게 바로 시들어요. 그래서 물 관리가 진짜 중요해요. 칠복수. 얘는 까라솔, 까라솔 이렇게 꼬집기 했는데 새 순이 올라왔어요. 새 순이. 얘는 러블리 로즈. 어, 이렇게 두 모주가 있는데 하나에는 적심했는데 이렇게 새 자구가 올라왔죠? 두 개. 여기는 적심 안 했어요. 얘는 백모단. 그리고 얘 보여드릴게요. 얘는 저번에 어 저게 농원에 가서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모노금.
모노금이에요. 얘 진짜 많이 자랐어요. 엄청 조금 했었는데 잘 안 보이네. 얘 엄청 크기가 조금 했었거든요. 완전 조금 했었는데 지금 크기가 한, 어, 몇 배지? 한 세 배? 한 세 배, 네 배로 큰 것 같아요. 많이 자랐어요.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뻐요. 모노금. 이렇게 쌍으로 붙어 있어요. 한 뿌리. 모노금이에요. 음. 이렇게 화분 사이에다가 올려두고, 음, 햇빛을 잘 보라고. 저는 화분 사이에다가 이렇게 잘 올려두거든요. 얘는 오팔리나예요. 오팔리나. 묵은동이. 아직 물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아이들, 얘는 방울봉랑이에요. 방울봉랑 아직 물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얘는 물 관리가 진짜 중요해요. 물을 진짜 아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호빗땅인. 며칠 전에 데려온 호빗땅인이에요. 어둡게 나오네. 이렇게 적응을 시켜서 이제 밖에 햇빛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분갈이 한 지 며칠 안 돼서 지금 요양 중이에요. 요양 중. 화분은 이렇게 롱화분 호빗땅인이에요. 음, 사이즈도 꽤 커요. 거의 대품이에요. 대품. 이렇게 화분, 음, 선반젤 꼭대기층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지? 어, 얘는 백무단이네요. 이렇게. 얘는 콩란. 며칠 전에 데려온 콩란. 음, 콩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도 콩란이에요. 콩란. 너무 예쁘죠?
얘는 분갈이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분갈이 안 해도 돼요, 저는. 그리고 아래층에 얘는 실버스타예요. 실버스타. 요 아래층에도 실버스타. 얘는 햇빛을 조금 더 잘 봐서 이렇게 살짝 물이 들었죠. 음, 짱짱하게 다져지고 있어요. 예쁘죠? 얘는 햇빛 그다지 그렇게 많이 안 봐도 이렇게, 어, 햇빛을 살짝만 비춰줘도 이렇게 물이 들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칠복수 잇꽂이로 키운 아이 칠복수입니다. 얘는 백모단 금임이에요. 백모단 금. 여기에 보시면 하얀색이랑 노란색이랑 이렇게 섞여 있죠? 백모단 금이에요. 여기 여러 가지 이렇게 잇꽂이, 잇꽂이 아이들도 있고 뭐 섞여 있어요. 이렇게 베란다에서는 웃자라서 밖에 없어요. 햇빛이 잘 안 들어오고, 저희 남향이거든요. 남향인데 햇빛이 이렇게 뭐 잘 들어와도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웃자라거든요. 햇빛을 안 비춰주니까 앞에 아이들이 다 막고 있으니까. 음. 얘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그리고 이쪽에는 얘는 홍대화 금이거든요. 홍대화 금. 이래 두 포트 적심했거든요. 살짝 웃자라 가지고 적심했는데 얘는 자구가 나왔어요. 새 자구가. 많이 자랐죠? 그리고 이쪽에 조그만 애 또 하나 나오네요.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상했어요. 상했네요. 근데 요 옆에는 자구가 나왔어요. 음, 한쪽에는 상해고 한쪽에는 자구가 나오고 그러네요. 이렇게 햇빛을 이렇게 잘 비춰주는데도 어, 살짝 웃자라요. 이게는.
살짝 웃자랐어요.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는 음, 햇빛이 잘 비춰준다 해도 안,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밖에 창틀에 다 나가거든요. 이렇게 빨래 건조대에다가 음, 걸어두고 키우고 있어요. 얘는 야곱새니 금이에요. 얘가 예뻐서 며칠 전에 다 야곱새니 금 또 한 포트 데려왔죠. 음, 예쁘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백모단 잇꽂이에요. 지금 한참 나오는 중이에요. 이름이 나온 애들도 있고, 음, 이렇게 나와서 크게 자란 아이도 있고 한참 나오는 중이에요. 백모단 잇꽂이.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